교육부가 이천이십사 년 전국 보육실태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어린이집과 유치원 만족도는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고 육아휴직 이용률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부모들의 양육비 부담은 소득 증가로 다소 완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주협 기자가 보도합니다.
교육부가 이천이십사 년 기준 보육실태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조사 결과 보육비와 교육비, 식비 등을 포함한 가구별 총 양육비는 월 평균 백십일만 육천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조사 때보다 십사만 원 늘어난 것으로 가구 소득 대비 비중은 오히려 줄었습니다. 육아휴직은 삼 년 전 조사에 비해 모든 유형에서 늘었습니다. 특히 아버지의 육아휴직 사용 사례가 칠십일 퍼센트 늘었고 부모 모두 사용하는 사례도 백오십사 퍼센트 늘었습니다. 최초로 영유아가 다니는 기관은 어린이집이 우세한 것으로 나타났고 최초 이용 시기는 평균 십구 점 팔 개월로 매년 시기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서비스에 만족한다는 반응이 역대 최고로 나타났습니다. 직전조사 칠십칠 퍼센트, 전전조사 팔십 퍼센트에 비해 구십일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며 크게 상승했습니다. 부모들이 꼽은 개선이 필요한 점으론 교육 내용 다양화가 가장 많았고 인력 증원과 노후시설 정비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또 부모들이 희망하는 보육정책으로 보육비, 교육비 지원 확대가 가장 많았고 육아휴직제도 정착과 소득보장, 국공립시설 확충 순이었습니다. 이번 실태조사는 전국 이천사백구십사 가구와 어린이집 삼천오십팔 개소를 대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팔월부터 십이월까지 방문 면접과 온라인 조사 형태로 실시했습니다. 전국 보육실태조사는 영유아보호법에 따라 삼 년마다 실시되는 법정조사로 지난 이천사 년부터 시작됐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주협입니다.